오늘의 점심입니다. 엄마가 소갈비 졸여주셨고요. 제가 만든 계란찜, 오뎅볶음, 김치, 김, 진미채입니다. 음, 음, 계란찜 너무 잘했다.
어, 너무 잘했어. 너 좀 하네?
그치?
응.
난 말했잖아.
근데 이게 사람이 잘 먹는 사람이 음식을 잘 만들어. 맛을 알거든.
아, 나 어차피 다 먹어.
응.
음, 맛있다, 맛있다.
응.
음.
응. 너무 맵게 됐다.
그래?
응.
맛있는데? 나야 뭐. 음.
근데 엽떡이 어 근데 그땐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어.
가격 안 올리잖아. 응. 그래서 지금 가성비 냈잖아.
응. 그러니까.
쟤는 누구야?
어? 뭐지?
간다, 간다, 간다.
내 말 맞지?
음, 집에서 먹는 김치는 이런 맛이 나지?
잘 담았더라 누군지.
음.
응.
나 김치 십 킬로그램 잘못 산 거 알아?
어.
음, 김치 철지 골랐는데 냉장고에서 김치 냄새 막 나네. 다 먹더니 또 왔어. 이거 먹고, 음, 가면 돼.
응. 엄마 기쁘지?
응.
나 쪽파가 그렇게 맛있더라.
부드러워.
그지?
응.
근데 부자재가 안 들어가.
맞네.
어. 그런 거지.
응.
응.
밥 덮, 덮어줘.
응. 여전하시네.
Thank you.
자.
아, 그냥 그냥 저스트 궁금.
이따 내가 갖다 설거지하면 되니까 담가놓고 빨리 네 볼일 봐. 되잖아.
이것도 내가 하려 했는데.
응, 괜찮아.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이러면서.
저 얼굴 좀 봐. 미칠 것 같아. 귀여워서.
귀여워.
응. 아. 자. 아이씨, 또라이네. <laughs> 밑으로 숨어서 눈을 안 마주치려고 할 때 밑으로 왔어.
밥이 최고예요.
오늘 내 페이스 점수 어때?
백 점 만점에 천 점.
일어나 외쳐라 우리는 삼성 라이온즈 둥둥둥둥둥둥둥둥.
혹시 엔에스오에이?
이렇게 말을 잘 듣네 우리 젠드.
지금 나가고 싶어.
호비걸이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혼자 얘만 옷을 안 입고 갖고 온 거야.
이렇게 인기녀야 우리 제니.
그러니까 아이고야. <laughs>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얼른. 아, 진짜. 아, 죽어 아주 그냥.
결국 또 혼자 남은 그녀.
이리 와봐.
아이고.
제 이쁜 강아지 저기 내려갔다.
몰라?
째리 너도 가봐. 뛰어봐.
제니 엄마 가자, 가자. 가자, 엄마. 어, 너 이거 줄게, 엄마 타줘.
가봐, 가봐, 가봐.
자, 물어. 물어. 옳지. 물어. 제니 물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리 딸이 좀 이랬으면.
내 말이.
얘 봐. 얼굴 왜 이러냐고. 얘 너 닮았어. 눈 커가지고.
음?
얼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강아지상. 조용히 하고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남자라 얘네 파란색이었구나.
얘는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자, 자.
제가 이제 지난 영상 마지막쯤에 처음으로 약간 마켓을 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먹게 됐던 레티놀 워터인데요. 자취를 처음 시작하고 이 본가에 있을 때보다 햇볕을 약간 잘 못 봤거든요. 삶이 너무 피폐해져가지고 좀 비타민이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제 자취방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갈라지고 홍조 올라오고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영상 보신 분들이 댓글에 피부 맞았냐, 벌레 물렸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실 정도로 피부가 엄청 심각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아무리 그 수분크림을 떡칠을 해도 진짜 오 초 만에 다 흡수해서 피부가 완전 갈라지니까 이게 진짜 답도 없다 싶더라고요. 비타민을 따로 좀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찾아봤어요. 레티놀이 피부에 되게 좋다고 유명하더라고요. 순수 비타민 A인데 피부 노화 방지, 탄력, 색소 침착, 피부 상피세포 발달 막 이런 식으로 피부에 엄청 좋은 비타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화장품처럼 이렇게 직접 바른 형태가 있고 가루 분말로 이렇게 한 번씩 먹는 형태가 있는데 바르는 거는 자극감이 좀 있을 수도 있다고 해서 가뜩이나 피부 예민한데 좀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다고 가루를 또 따로 챙겨 먹자니까 너무 아침마다 약 챙겨 먹는 느낌이라서 좀 꺼려지더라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렇게 국내에 유일하게 있는 물에 타먹는 레티놀이라고 해가지고 이걸로 한번 마셔봤거든요. 확실히 바른 것보다 흡수가 빨리 되고 피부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 진짜로. 저 지금 쌩얼이거든요. 홍조 다 없어진 거 보이세요? 피부 엄청 심각해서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했는데 진짜로 효과가 엄청나요, 이게. 수분크림 그렇게 많이 안 발라도 막 건조하지 않고 화장하면 오히려 화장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여러분 아시죠? 제가 맛없는 건 절대 안 먹는 사람이거든요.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맛있어요.
상큼한 레몬 음료수 먹는 것 같아서 그냥 완전 개잘 들어가요. 오히려 저는 맹물을 잘 못 먹는 스타일인데 이거 타먹으니까 물을 진짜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칼로리도 구 칼로리인데 당류가 영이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당 걱정 없이 그냥 쭉쭉쭉쭉 들키실 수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랑 자기 전이랑 식후에 틈틈이 마셔주면 약간 레몬물이라서 이렇게 좀 소화도 되는 느낌도 나고 되게 상큼하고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진짜 첫 마켓인 만큼 조금 많이 조심스러운 부분들도 많았고 정말 제가 직접 좀 써보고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겨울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좀 좋은 제품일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부터 크리스마스까지 약간 선물 같은 느낌으로 특가와 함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고 댓글로 궁금한 부분을 남겨주시면 인스타나 커뮤니티로 답변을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첫 마켓인 만큼 구매 인증 이벤트도 같이 준비했는데 인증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한 박스를 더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비타민 어차피 챙겨 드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물에 타서 그냥 먹어주면 되니까 전 이게 너무 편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귀찮은 걸 좀 싫어해가지고. 그리고 등교할 때도 맨날 맨날 들고 가서 그냥 이렇게 마시면서 수업 듣고 이렇게 하거든요. 진짜 저 그 너무 갈라지고 가렵고 아파가지고 밤에 잠도 못 잤거든요. 근데 이거 먹고 진짜 너무 좋아져서 강추드립니다. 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밥 먹고 이거 먹는 건데 진짜 좀 속도 깔끔해지고 진짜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자취를 하게 된 이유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우선 저는 십일월부터 십일, 십이일 이렇게 삼 개월 동안만 이어살기로 자취방을 구한 거고요. 구하게 된 이유는 제가 사 학년이라 가지고 막학기거든요. 초과학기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통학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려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한 삼 개월 동안만 짧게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진짜 파데만 발라도 이렇게 광이 나요. 피부가 좋아져서 진짜 다행이에요, 진짜로. 요즘은 화장이 좀 귀찮아서 화장을 잘 안 하거든요. 삶이 힘들더라고요, 약간. 제가 진짜 엄마 밥을 너무 좋아하는데 자취하게 되니까 정말 좀 배가 고프더라고요. 밥도 맛없고 집에서 해먹는 거 귀찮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짧게 하고 바로 다시 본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막 뭐 아이라인 그리고 막 그러기보다 그냥 피부랑 표현 이런 거에 더 신경을 써서 화장을 하는 편이라서 막 그렇게 화장을 많이 하진 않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연장을 좀 많이 했더니 속눈썹이 엄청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연장 좀 쉬면서 속눈썹 회복을 좀 하려고요. 아이라인 안 그리려 했는데 이왕 메이크업 영상 찍어보는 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은 꼬리를 내려서 그리고 싶은 날이니까 그렇게 그릴게요. 그리고 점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점은 반영구 시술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바로바로 해야 되는 성격이라 가지고 이것도 그냥 그 당시에 점 찍는 게 너무 좋은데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반영구를 했는데 엄마한테 뒤지게 혼났어요. 진짜로. 하지 마세요. 그냥 아이라인으로 찍고 다니지 굳이 또 그렇게 흉을 내야겠냐 뭐 이렇게 엄청 혼났죠 뭐. 그리고 입술 필러는 제가 웬그막을 되게 자주 봤었거든요. 그래서 웬그막을 보는데 김민정 배우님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그 입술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 닭똥집 같은 입술이. 그래서 웬그막을 보다 말고 입술 필러를 하러 갔죠. 이렇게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필러를 맞았는데 제가 원래 입술이 엄청 두꺼운데 입술이 이렇게 오리가 된 거예요, 진짜로. 사실 김민정 배우님은 자연 입술이니까 당연히 느낌이 다르겠죠. 어쨌든 저는 제 돈 주고 맞은 거니까 딱히 이걸 막 녹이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상해도 그냥 하고 다니자 뭐 이런 생각으로 안 녹이고 그냥 지냈습니다. 이렇게 글리터 올려주면 되고요. 한 김에 언더 속눈썹도 해볼게요. 이렇게 언더도 살짝 해줬습니다. 하다 보니까 자꾸 뭐가 추가가 되네. 제가 자취방에 있던 거라서 뭐 브러쉬랑 뭐랑 아무것도 안 들고 와가지고 이러면 뭐 대충 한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입술에 포인트만 좀 줘야겠다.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됩니다.
어, 맞아. 그래서 그래서 봤어. 근데 어느 가가지고 그다음 네가 그래서 아 그런 거 아이와
아니, 합의장은 그랬어. 내, 내 합의장 내. 아니, 나도
그게
오, 사람 되게 많다. 조암 막창 먹으러 왔어요. 막창 먼저 나왔어요.
맥주 하나, 소주 하나, 참이슬 하나, 피자 하나 주세요.
켈리 있어요? 켈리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밥값 치러. 응. 처음에 원샷이요. 짠. 아.
참 괜찮으세요?
네.
질감은 있죠? 어, 우리 거는 이건 기름을 빼는 거라 가지고 질감이 좀 있을 거예요.
네, 좋게 생각하면은 남자니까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개가 사람들이 안 만져보, 이때까지 개를 안 만져보신 사람들도 저는 만져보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 제가 그때는 어렸다. 육 개월 정도 참 여섯 근데 또 맞고 와가지고 눈이 막 했는가 봐, 얘를. 그래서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렇네.
그것도 여섯 시간 만에 집. 그래, 그래서 요거 아까처럼 계란찜 하나 더 해드릴까요?
어, 다행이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여기 계란찜 하나 더 주세요.
음. 어머. 오. 근데 여기 장도 좀 특이해.
기념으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형님. 형님, 연예인이 안 들어와서 모르겠는데, 들어오면, 형님, 분위기 좀 그래도 가시죠.
맛있어.
형님.
나 켈리가 소맥이 이렇게 맛있는 줄 처음 알았네.
그래, 켈리가 최고라니까.
얘는 어찌 보면은 순진하게, 순진하게.
튀기면 안 돼, 밥?
밥 먹을래? 된장에다가 공깃밥 하나 주세요.
네, 된장에 공깃밥 하나요.
사장님, 제 캐리어 하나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주세요.
된장 나올 겁니다.
아싸.
또 시작했네, 또 시작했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고기 타코.
너무 맛있다.
어.
꼼장어도 먹어볼게요.
난 이제 안 갈았고 와.
어! 꼼장어 레전드야.
다시 된장이랑 된장이
음. 음.
왔어, 왔어. 된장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니까? 뭐 먹을래? 갈비를 먹을래? 닭발을 먹을래? 갈비가 안 남았어.
음.
나도.
이거 꼼장어 고추가 진짜 꼼장어 너무 맛있어.
그럼 꼼장어 하나랑 갈비 하나 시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시 다시. 어, 감사합니다.
갈비 나왔어요.
아주 좋다. 많이 나왔잖아요.
네네.
지금은 누구? 이명화가.
제발 그러지 마.
아.
아가씨. 아니, 그러면은 된장에 밥 또 시켜?
시켜야지, 또 시켜야지. 이번엔 술밥으로 먹어야지.
된장 술밥?
어.
사장님, 된장에 밥 하나 더 주세요. 네.
최고야.
오, 이제 밥도.
밥, 먹, 밥 먹지도 않아놓고 저런 말을 해.
이거 소주 두 병가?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누굽니까? 저 네 개.
아, 맛있겠다! 호떡 포장해서 집 가는 길입니다. 너무 추워. 응.
오, 진짜 잘 먹네.
너무 맛있다. 음.